확대에 사용되는 재료는 크게 나누면 대체 진피, 필러, 지방, 인공 진피 등이 있습니다. 대체 진피는 인체 콜라겐과 동일한 동종 진피, 그리고 돼지나 소의 콜라겐으로 만들어진 이종 진피, 그렇게 크게 나눌 수 있고요. 동종 진피 제품에는 뭐 슈어덤이라든지 메가덤 익스프레스, 라지덤 같은 제품들이 있고, 이종 진피 제품에는 메가덤 울트라, 서지맨드, 네이처덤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필러는 히알루론산 필러, 피엠에이 필러, 피에이에이지 필러, 대체 진피를 분말로 만든 필러 등이 있습니다. 히알루론산 필러에는 큐젤이 가장 대표적이고요. 인공적인 피엠에이나 피에이지 필러에는 아쿠아 필러, 라이펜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체 진피를 분말로 만든 필러에는 메가필, 라지필 등이 있습니다. 지방은 자기 몸에서 지방을 채취를 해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되고요. 인공 진피는 인체 실리콘 재질을 원료로 해서 사용하는 그런 재료가 되겠습니다. 요즘 수술에 많이 사용되는 제품은 대체 진피 제품 중에서 메가덤이 아닐까 합니다. 단단히 응집되어서 생착률이 좋고 지방이나 필러에 비해 흡수율이 적고 모양이 자연스럽고 오래 유지가 될 수 있어서 가장 선호되고 환자들도 만족해하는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메가덤을 분말로 만든 메가필과 히알루론산 필러의 대표적인 큐젤을 혼합을 해서 사용하는 메가젤 또한 수술 시간이 짧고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이 없고 회복 시간이 빠른 장점들로 인해서 많이 시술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의 키가 제각각인 것 같이 남성의 음경의 길이도 개인마다 차이가 좀 심하고 가장 큰 원인은 유전적인 요소가 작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질환이 있는 경우, 예를 들면은 성선 호르몬이라든지 그런 호르몬의 결핍으로 인한 경우에는 성기가 자라질 못해서 아주 작은 이제 미세 음경이라든지 그런 경우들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길이 연장 수술이 가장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몸속에 음경이 숨어 있는 경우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락고추, 음낭갈퀴, 그리고 치골 부위에 지방이 많이 축적된 경우에 교정을 하게 되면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치골 부위에 지방이 많이 축적되어 있는 경우에는 지방 흡입을 통해서 교정을 하게 되면 큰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자락고추와 같이 음경이 많이 말려 들어가는 경우에는 음경을 끄집어내고 난 후에 그 고정 수술을 하게 되면은 효과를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낭갈퀴가 있는 경우는 제거 수술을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